안녕하세요, 티라노사우루스 씨.
안녕하세요.
어, 굉장히 우울해 보이는데 무슨 일이 있으신 거예요?
저는 많이 쓸쓸해요.
어, 티라노사우루스 씨 왜 쓸쓸한 건가요?
친구가 없어요.
어떤 친구를 갖고 싶으세요?
저는 뿔이 아름다운 트리케라톱스를 친구로 갖고 싶어요.
이름이나 제대로 외우시죠. 트리케라톱스입니다. 트리케라톱스. 근데 티라노사우루스 씨는 육식동물이고 트리케라톱스 씨는 초식동물인데 괜찮을까요?
어? 괜찮아요. 저는 비건이에요. <laughs> 네.
비건이요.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수덕아.
안녕, 서비야.
어, 오늘 내가 수덕이 너한테 진지하게 부탁할 일이 하나 있다.
음?
왜 심각해 너?
<laughs> 진지하다 그래서?
아, 내가 오늘 인터뷰를 했는데 그 아이가 너무 쓸쓸하고 외롭고 그래서 친구를 만들어 달래.
응. 음. 누군데?
너 혹시 티라노사우루스 씨라고 아니?
당연히 알지. 그분은 우리 생활 주변에 함께 사는 그 이웃분이시잖아.
어, 병원 아직 안 갔다 왔구나.
<laughs>
그래서 트리케라톱스 씨를 만들어 줄 건데 이,
음, 캐토토? 아.
내가 이렇게 트리케라톱스 씨를 발굴해낼 수 있는
음. 우와, 미라. 우와, 귀신 부활. <laughs>
지친다. 미국 본토 발음으로 좀 읽어볼래?
Dig a dinosaur skeleton.
밑에도?
트리케라톱스.
어, 좋아.
좋았어. 언박싱 전문가 프로 언박싱러 수덕이가 출동했습니다.
아,
Come on.
얘는 코엑스몰 영풍문고에서 만 구천 원 주고 샀어.
우와! 트리케라톱스 씨 진짜 싸네?
응, 이거 내 돈 내산이고 어디 돈값을 하는지 보자고.
<laughs> 아, 시끄러워.
아, 저기다 버리지 좀 말라고 제발.
내 귀에 소리 지르지 말라 했지.
알겠습니다.
좋았어. 맡겨 주십시오.
텐션을 조금만
후!
부탁드립니다. 벌써부터 험난한 길이. 아, 제발!
<laughs> 왜, 왜?
가만 좀 둬봐.
망치 뒤에 닌자 어쌔신 사무라이 플러스. 아. 우와, 대박이다.
도전해볼까?
자, 저기 설명서 있다.
아, 얘를 이렇게 접으래.
<gasps> 와우, 진짜?
수덕아 어차피 너 설명서 잘 안 읽을 거면 달라고 하지 마.
점선대로 여러분 이거 접으래요.
내가, 내가 줘볼게.
그래, 그러면 이거 재밌는 파트니까 특별히 너 하게 해줄게. 어? 내가 노래 불러줄까?
어, 좋아, 좋아.
트리 케라톱스, 트리 케라톱스는 우리의 친구. 여러분, 이거는 화석 발굴 키트예요. 우리가 이제 고고학자가 된 겁니다, 여러분. 자, 조수 준비됐나? 조수.
좋아, 좋아, 좋아.
조수. 이거? 이거 왜? 아, 왜?
준비 안 됐다고.
아하.
그만.
나는 박사고 수박사. 너는 서조수. 네.
자, 일단 첫 번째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어, 맞아요.
난 다 알고 있지.
또 뭐 할까 내가?
이렇게? <laughs> 오, 기분 되게 좋은데?
깨고자 하는 곳에 정을 놓고, 그러니까 이게 딱 대, 이게 정이지.
뭐가 정이야?
이렇게 해서.
조수, 잘 가르친 보람이 있군. 내가 하는 걸 잘 보게나.
네.
어때? 전문가의 포스가 느껴지나?
네.
이게 더 빠른데?
아, 선생님, 영상 찍잖아요.
아, 네, 네. <laughs> 아니, 이게, 이게, 아. 내 전용 망치 혹시 갖고 와줄 수 있겠나, 조수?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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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조수 잘 보게나.
네.
이런 리듬으로 해야 되네.
박사님 너무 구식 리듬 같은데요. <laughs>
<laughs> 빠라, 빠라, 빠라. 이건 어떤가?
아, 뭐.
괜찮지? 크랙이 생겼어요, 여러분. 크랙이.
그, 그래?
크랙이.
쉴 듯 사랑했던. 이거 내가 해볼게요, 이제.
왜, 왜, 왜? 아직 내가 업무 지시를 안 하지 않았나. 자, 조수, 내가 하는 거 잘 봤지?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줄게.
네.
오, 자네. 아주 일취월장이구만. 좋았어. 이제 자네 역할은 거기까지야.
여러분, 바로 이 기회주의자라는 겁니다.
우와, 크랙이 엄청 거대하게 나왔어요. 이, 이런 것들, 이런 것들 굉장히 디테일하게 작업해야 돼요, 여러분.
아, 그리고 박사님.
네, 말씀하십시오.
지금 보면 이런 식으로 튀어나와 있는 애들이 있고 구멍이 있는 애들이 있어요.
네.
못질이나 이런 거 하다가 이거 부러지지 않게 조심조심.
음, 역시 나의 테스트를 통과했어.
영광입니다.
아, 그거는 내가 하려고 했네!
<laughs>
여러분, 이건 전문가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 사이사이에 낀 이 붓으로 잘 털어내주는 이런 작업입니다.
고무망치 주시고요.
어, 어, 이거 왜 나한테 지시하지?
어?
빌려주십시오.
오케이, 알았네. 아주 예의 바른 친구야.
제가 봤을 때는 그 박사님이 재미없는 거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 아, 그렇다면 내가 또 그 용납할 수 없지. 박사님 재밌는 걸 하겠네.
아, 그렇지. 이게, 이게 내 스타일이지. Yes. 특히 이거 친구들이 만약에 이거 하잖아? 그러면은 아, 진짜 이렇게 공룡 뼈를 발굴하는구나 라고 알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얇고 센 말 좀 하자.
근데 서비야, 서비야 이거 봐. 이거 어때? 이거 진짜 이, 지금 이 장면 되게 멋있지?
아, 그러네.
그지? 이 장면 진짜 막 우리 좀 뭐 된 거 같지? 근데 나 궁금한데 이 얘네들은 왜 이렇게 다 땅속에 묻히게 되었는지 한번 얘기해줘.
이야, 그거 어려운 질문이네.
<laughs> 이 정도는 알잖아. 너 공대 나왔는데.
이건 역사와 관련된 거지.
<laughs>
이제 오랜 시간.
음.
자, 다음 시간에 얘기해드릴게요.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
<laughs> 내가, 나는 좀 알고 있어.
어, 말해줘.
이게 여러 가지 썰이 있거든. 근데 그 중에 하나를 알고 있어. 뭔데? 이 빙하기가 와가지고 응. 공룡들이 다 죽었잖아. 응. 이제 초식 공룡이 풀이 없어서 죽.
신기하다.
어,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자, 이제 얘를 좀 치워볼까?
어. 얘를?
내가 치울게.
서조수 지금 박사한테 시키는 건가?
어? 어?
지도 모르게 하려고 그랬으면서.
<laughs> 아니, 한역 이질이 있어갖고. 아, 진짜 귀, 귀찮구만.
읽어줄게. 물티슈나 젖은 천 등으로 뼈 화석에 묻은 작은 먼지를 닦아냅니다.
아, 진짜 귀찮구만. 여러 가지로. 서, 서조수 물티슈나 젖은 수건으로 이 뼈 조각의 먼지를 닦아내야 하네.
네. 알겠습니다. 박사님은 모르시는 게 없군요.
그럼 난 다 알고 있지 이미. 야, 대강 닦아!
아니, 생각을 해봐요.
야, 이게 뭐 네 뼈야? 야, 네 속도 봐 지금 나, 나 거랑.
내 거야, 내 거. 아! 위치부터 잡는 걸로 하죠, 일단.
아, 아니 아니.
아니, 위치부터 잡아야지 위에서 봤을 때 예쁠 거 아니에요.
아니, 서조수! 위치부터 잡는 걸로 하지.
아, 네. <laughs>
<laughs>
자, 조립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뭘 어디에 끼면 될지가 딱 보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 잔을 잘못 낀 거 아닌가?
맞습니다.
잘 꼈구만.
네.
잔을 실험해봤네. 아! 어, 서조수!
다시요, 다시 해볼까요? 다시 해볼까요?
<laughs> 아, 다 꼈어!
오!
왜 이러는 걸까요?
얘네들이 단단한 플라스틱이 아니에요.
응.
단단하게 만들면 저거에서 깰 때 같이 부서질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탄성이 있어요.
아, 탄성.
예. 탄성은 영어로
아, flexibility.
어, 그건 유연함.
아, 아니요.
탄성은 공학적으로는 이제 elastic.
아, elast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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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이게 뭐야?
그 내가 작사 작곡.
<laughs> 깨끗이 닦는 것까지 다 완료되셨죠?
네, 완료. 아, 이제 자, 깨끗이 닦는 것까지 다 완료되었나?
아, 네. <laughs> 이게 사실 한 가지 방법이 더 있는데,
아니야, 그냥 그 정도만 해.
근데
아, 진짜. 나 너 때문에 공황장애 올 것 같아.
<laughs> 난 너 때문에 왔어.
<laughs>
아니요, 혹시나 헷갈리실까봐.
아, 무슨 소리야. 난 학위를 갖고 있다고.
그쪽이 아닐 것 같은데.
무슨 소리야? 이쪽, 아, 이쪽이 아니네. 아, 근데 그거 진짜 좋은 아이디어인데, 서비야.
하하하하하.
천사토 같은 거 붙여서 이 입체감 주는 거랑 큰 통에다가 넣어서 얼려서 다시 한번 이 그
맞아요. 맞아요. 쉽진 않겠지만, 네네. 그죠? 재활용이 가능한 놀이도구라 이런 거죠.
지질층을 어, 만들고. 하나를 가르치니까 둘을 하네. 자, 이제 마지막 대망의 머리를 꽂아보겠습니다. 서비도 한번 기회를 줄게요. 어? 진짜 멋진데? 아, 좀 심하게 멋진데? 어? 그러면 이 기쁜 소식을 빨리 티라노사우루스 아저씨한테 알려줄까?
어, 그럴까요?
좋았어. 그러면은 티라노사우루스 아저씨한테 다시 고! 고!
고!
커블, 커블체어 좋아. 티라노 척추 소중히. 커블, 커.
티라노사우루스 씨, 티라노사우루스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기분 좋아 보이네요.
<laughs> 그래도 아직 외로워요.
어, 티라노사우루스 씨의 슬픈 모습을 보고 수덕이랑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선물이요?
네, 바로 새로운 친구 트리케라톱스입니다.
트리케라톱스.
저희가 열심히 트리케라톱스 씨의 뼈를 발굴해서 이렇게 복원에 성공했어요. 어때요?
트리케라톱스.
잘생겼나요?
너무 좋아요. 주세요.
자, 이제 친구랑 잘 지내보세요. 외롭지 않을 거예요.
트리케라톱스야.
아, 너무 예뻐하는 모습이 보기 좋네요.
트리케라톱스야.
어,
너 너무 반가워. 나는 지금 너야.
어, 뭐 하는 거예요? 뭐라, 뭐 하는 거예요? 티라노사우루스 씨!
왜요?
비건이랬잖아요. 그래서 친구 만들어준 건데.
뼈는 괜찮아요.
아, 무슨 소리야, 그게!
아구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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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짝.